꼬들꼬들하고 맛있는 황태채 볶음을 할 거예요. 황태채는 이렇게 부드러워졌습니다. 기른 것은 한 번씩 잘라줘요. 황태채를 그냥 무쳐서 먹는 것보다 무쳐서 나중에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황태채를 볶아줍니다. 식용유에 구워지면서 꼬들꼬들합니다. 고급 밥 반찬, 술안주 한번 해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아주 꼬들꼬들한 게 맛있습니다. 고춧가루 하나, 두 개, 파, 마늘, 청양고추 넣어줍니다. 간장 하나, 둘, 올리고당 하나, 조물조물 묻혀줘요. 물기를 꼭 짜야지 볶을 때도 더 맛있습니다. 물기가 있으면 흔들거리는 게 덜합니다. 물기는 아주 꼭 짜줬어요. 꼭꼭 주물러서 묻혀줍니다. 간장이 한 곳에 배이지 않도록 꼭꼭 주물러서 묻혀줘요. 간장 하나 더 넣어줍니다. 올리고당 2개. 이렇게 드셔도 되는데 이것보다 더 맛있게 드시려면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볶아 먹습니다. 그럼 이게 꼬들꼬들해요. 기름 2수저 넣어줍니다. 기름이 충분히 들어가야 꼬들꼬들하고 맛있어요. 기름에 튀겨져야 맛있습니다. 물기를 꼭 짜야지 또 맛있고요. 물이 이게 많으면은 볶아도 꼬들꼬들하지가 않습니다. 덜해요. 물기를 꼭 짜고 기름을 충분히 넣고 볶아줍니다. 그러면 아주 꼬들꼬들합니다. 기름에 튀겨져야 돼요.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 볶아줍니다. 그래야지 이게 꼬들꼬들해요. 물기가 많으면 꼬들꼬들하지가 않습니다.
기름에 튀기면서 황태포가 수축이 돼요. 수축이 되면서 꼬들꼬들해집니다. 황태포가 이게 꼬들꼬들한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볶아줘야 돼요. 아주 훌륭한 밥 반찬이 됩니다. 술안주에도 좋고요. 물기를 꼭 짜고 기름에 튀겨주듯이 해야지 이렇게 꼬들꼬들하고 맛있습니다.